매일 저녁 누군가 제 우편함을 열어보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눈에 계속 밟히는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저녁 7시만 되면 한 남자가 제 우편함을 살짝 열어보고 가는 겁니다. 처음엔 착오겠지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정확히 같은 시간에 똑같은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어떤 날은 우편함 안을 들여다보더니 입술을 세게 깨물며 돌아섰고, 어떤 날은 비어있는 걸 보고 한참을 서 있다가 갔습니다. 불안해진 저는 관리사무소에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직원이 말했습니다. 그분 최근에 아내를 잃고 많이 힘들어하세요. 며칠 전엔 아내가 마지막으로 보낸 편지가 배달 사고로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2층 우편함은 예전에 우편물이 자주 잘못 배달되던 적이 있어서 혹시 그걸 찾으러 오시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왜 그 남자가 매일 오는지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저도 모르게 우편함을 더 자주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편함 안쪽 틈에서 묘하게 눌린 편지 하나가 보였습니다. 봉투는 낡았지만 발신인 이름은 또렷했습니다. 그 남자의 아내. 날짜는 2달 전. 저는 다음 날 그가 오던 시간에 맞춰 편지를 들고 기다렸습니다. 저녁이 되어 그 남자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혹시 이걸 찾고 계신가요? 그 남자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굳더니 편지를 가슴에 꼭 안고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이후 그 남자는 더 이상 우리 층 우편함을 서성이지 않습니다. 우편함 속 작은 종이 한 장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인사였던 것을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을 비췄다면 다음엔 당신의 사연을 밝혀주세요. 여기는 사연램프입니다.